아, 오늘 친구랑 만나서 무용 공연을 하러, 아니 무용 공연을 하는 게 아니지, 무용 공연을 보러 가기로 해서 지금 후다닥다 친구 만나러 가고 있어요. 아, 드디어 왔다. 나의 로션 맛집. 그치? 야, 너무 저거라서 한국에도 있는 거라서. 어, 이거 내 거 같은데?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찾던 향. 아라베스크 우드. 헉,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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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어, 있어, 있어. 대박. 야, 이거야.
얼마야, 언니?
여기 얼마냐? 한국 만 이천 원 하는데. 구 파운드? 팔 파운드?
구 파운드?
헉, 싸다. 팔 파운드면 훨씬 싼 거 아니냐?
팔 파운드면 만 이천 원 비싸네.
아, 비슷하나?
어, 비싸네.
핑크색?
응. 이거 진짜 냄새
펑크 부케? 펑크 부케란 대체 무슨 향이야? 무시무시한 냄새가 나, 아니 무시무시한 소리가 나는 게 이게 맞지? 어, 너, 아, 이게, 아, 무슨 향인지 알 것 같아.
너무 좋아. 나 이 향, 이 향수 너무 좋아.
음, 아, 되게 달달하면서도 산뜻하다.
연기해준대.
야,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 나 이런 색 좋아하거든. 한번 써볼까? <laughs> 들어가자. 야, 난 약간 그 에포닌 같은 느낌을 원했단 말이야? 레미제라블? <laughs> 타투하멘트야? 야, 이거 그 소라게 아니야? <laughs> 아, 진짜 망했어. 야, 영국 놈들 머리가 왜... 아, one size네. 열받게. 잠깐만.
어? 괜찮아, 언니.
진짜?
어.
너 말을 믿을 수가 없어.
진짠데?
<laughs> 이거 진짜 이상한데?
아니, 왜.
성난 애호박 같지 않아?
<laughs> 아니, 진짜 괜찮, 귀엽잖아.
괜찮다고? 아, 또 관종같이 플래시가 터지네. 야, 어? 이십 파운드밖에 안 해. 야, 앤아더스토리즈보다 싼 게 말이 돼? 야, 이건 사야 돼.
귀엽지?
약간, 어, 괜찮은데?
어.
약간, 나 좀 마음에 드는데? <laughs>
어, 귀여워.
어, 괜찮네. 어.
언니, 언니 주황색이랑 어울리는 옷. 나 근데 언니 갈색, 어, 그러면 주황색 잘 어울릴 것 같은데?
나 다 옷이 이런 느낌이야.
근데 약간 가을 느낌 많이 나긴 하겠다.
그래? 어, 다른 것도 한번 봐보고. 왜냐면 나 이거 비니의 주목적은 알지? 학교에 머리 안 감았을 때 쓰고 다니기 좋은 거야. 그래서 잘 정해야 돼. 너무 또.
아니지, 언니 또 색깔 있는 거 쓰면 언니는, 언니의 현실은 머리를 안 감은 건데 애들이 보기에는 패셔너블한.
아, 근데 내가 너무 색깔 있는 거 써도 교수님이 맨날 나, 나만 말 시키면 어떡해?
<laughs> 아, 그런?
잠깐만, 내가 내 평소에 입는 옷들을 생각해볼게.
응.
다 자주색 아니면 갈색 아니면 초록색이거든.
응?
그래, 그럼 얘는 한번 데려가 보자. 야호, 야호.
만족스러워, 만족스러워.
나 정말 만족스럽다. 대박이야, 진짜. 아무 생각 없이 왔는데 해리포터 킹스크로스 여기야. 아, okay. Thank you very much.
아, 오케이. Thank you.
Okay, thank you.
See.
<laughs>
신났어, 신났어.
구와 십이 있으니까 구와 십 사이에 구와 사분의 삼이 있지 않을까?
신났어. 헉, 그런 거, 그, 어, 맞네, 맞네. 언니, 언니, 여기.
아, 대박.
어.
야, 여기 해리포터 지팡이. 맞나?
어? 그렇게, 그렇게 뛰는 거 맞아?
음.
언니, 여기도 이거 있어, 비니.
나 또 진짜 환장하게 만들었다. 야, 여기 또 십사야? 나름 괜찮은데. 너무 예쁘다. 이러면 이게 위로 훅 올라가야 돼.
이게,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이렇게?
어, 왜냐면 얘가 붕붕 뜨는 마법이거든.
오케이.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그리고 너 이제 죽는 척해. 내가 죽는 마법 걸 거니까.
알겠어.
아브라카다브라. 미안하다. 내가 이런 거 시키는 못난 언니라 미안해. 미안해요.
Thank you. 냐냐.
압력솥으로 닭볶음탕하기 도전! 아, 진짜 떨린다. 냄새는 진짜 맛있게 나는데. 일단은 얘를. 오! 음. <laughs> 이거 진짜 어떡하지? 이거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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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더 해야 되는데? 빼, 빼, 빼야 되는데? 어머, 이거 어떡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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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떡해. 이거 어떡해. 이거 어떡해. 이거 어떡해. 어, 뜨거워. <laughs> 진짜 이렇게까지 내가 닭볶음탕을 <laughs> 먹어야 되나? 스타라라라라라. <gasps> 헐, 맛있겠다. 이게 뭐야? 헐, 찐인데? 미쳤어, 미쳤어. 대박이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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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어떻게 찐이야. 어머, 살 봐. 미쳤어, 미쳤어. 음.
Um, and uh, the, the way that this, um, to, one way to explain this.
We'll get one after.
Yeah. Yeah, what? Give me like cho- uh, chocolate, chocolate. This chocolate, chocolate.
짜고 있길래 아, 저 하나만 가져갈래요. 가져갔어.
대박이다. 너무 내 거야.
그러니까.
한 번 사는 인생 내 위주로. 나는 말을 흘려보내는 입이 있어요. 그것의 무게를 가늠하거나 가치를 평가하는 것은 나의 일이 아니에요. 나는 대화를 원하는 것이 아니에요. 나는 그것을 좋아했던 적이 없어요. 나의 일은 말하는 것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에요. 나는 그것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我有一张嘴，从这里流出是字。我心权衡量它们，或者评价它们的价值。
De la que salen palabras. No es un lugar para pensarlas o medir su valor. No quiero un diálogo. Nunca he sido fan.
I have a mouth from which flows words. It's not my place to weigh them or appraise them of their worth.
Camera in the camera in the camera in the camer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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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mera. 오! 저희 젓가락질을 너무 못하시는 거 아니에요? 한국인 자격 박탈이에요. <laughs> Say hi to my YouTube channel.
Can I follow you on YouTube?
Okay.
Please, please, please. What's your, what's your name? Yeah, but I can send it to my parents because it's the same.
Your parents?
Yeah, but it's like we have the same like classes and stuff.
Oh yeah, yeah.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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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To the U K. This one is coming to the U K.
Yeah.
And this is about the live Is this in class?
Yeah, that's a class. The performing class.
And these, these are not? These are just from the U K.
Right? Yeah.
It's all from U K.
Oh my god.
Enjoy.
귀엽잖아.
Enjoy.
고맙습니다.
아, 칭이 나보고 언니라 부르라 그랬어. 언니 잘 먹, 잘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언니 맛있게 드세요.
Big big 언니 맛있게 드세요. 아, 아, 오케이.
So it's like when you guys say Domino, it's like Domino actually is not that good as like
Mm.
Compared to the
Yeah, yeah.
which is like surprising.
음, nice.
음.
너무 힘들게 노력하는 거 아니야?
해줘야지. 언니 유튜브 올린다는데.
그래. 진짜 다들 내 유튜브를 위해 힘을 많이 써주네.
Before. Ah, oh, more soft.
이것도 맛있지롱.
Oh, yes, yes. Mm.
Yeah, Ching's Bakery.
Oh my god.
돌아줘야 되는데.
아, 미치겠다.
Wonder Girls. Wonder Girls. We're back. 야, 진짜 대박이다.
추베르.
추베르. 정말 이렇게 야무지게 도시락까지 싸가지고 다니는 사람이 있다? 야, 이거 한번 잡아줄래?
응.
백오십, 백오십.
백오십, 백오십, 백오십.
It's actually lots of lots of little circles. Again, I would probably draw out guides where I wanted them, but it just it just takes all these.
진짜 충격적인 하굣길이다. 현재 시간 네 시 오십 분. <laughs> 이게 별미라고. 아, 뭔가 예쁘진 않네.
괜찮아.
괜찮아.
맛있을 것 같아.
맛있긴 오지게 맛있어.
그러니까.
케요네즈.
케요네즈가 뭐야?
케찹이랑 마요네즈 섞은 거야.
어. 이야.
야.
왜? 개 맛있어?
아니.
개 맛없어?
안 익었어.
오븐에서 해야 되는 게 맞았나?
아, 오징어 회를 먹었네 나 방금. 아 진짜 아 느낌이 바삭 이게 아니라 물컹 이런 거야.
맛있었겠다. 응. 어, 너무 싫어.
와, 깜짝 놀랐어.
아, 역시 세상은 호락호락하지 않아.
음.
어, 깔보불닭 맛있는데?
그거 너무 맛있는데?
응. 소리 너무 큰가?
아니, 난 너무 좋아.
옆, 옆방에도 생각해야지. <laughs> 너한테 한 말 아니었어, 미안한데. <laughs> 나 방귀 낀 줄 알았어.
Is unconfidently a word? No, it's not. Um, whether what emotion.
어머, 나 미쳤나봐, 진짜. 나 이렇게 본 사람 처음이야.
개웃겨, 개신기하다.
나 내 지인이 아닌데 내, 나를 유튜브로 안 사람을 실제로 보는 게 처음이야.
이야.
나 여기 와서 했어. 아니, 나.
너무 느려.
야, 잠깐만. 나 지금 그냥 너무 당황스럽거든? 얘가 그냥 날 알기 전부터 내 유튜브를 봤다는 것부터가 너무 당황스러워. 근데 왜 아는 척 안 했어? 야, 여기 약간 느낌 그쪽 한남동 느낌 나는데? 아, 아니 왜 저기 약간 유엔 빌리지 같지 않아? 아니야?
어, 유엔 빌리지 어떻게?
어, 유, 한남동 유엔 빌리지. 약간 느낌이 그래.
한남 근처에 살지도 않아.
한남동 유엔 빌리지. 너네 집 너무 귀여운데?
아, 우리 집 만들고 싶은데 five meter five 하려면 이게
어.
응.
너무 어중간한 거야.
근데 언니도 이제 곧 스케치업도 하고.
아, 근데 나는 컴퓨터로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
어.
그림 이런 거.
음.
나도 언니도 손재주파구나.
다 근데 손으로 그림 안 그려.
역시.
나, 나도, 나도 손이 안 돼서 나 컴퓨터로 해. 나 심지어 내가 너 아까 얼마나 바보 같은 짓을 했는지 알아? 컴퓨터로 했어. 내가 손재주를 너무 하기 싫어서.
이게 진짜 너무 웃겨.
근데, 그러니까 내가 이거 손으로 그리는 게 너무, 그 테크니컬적으로 하는 게 너무 귀찮은 거야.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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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어.
그래서 내가 프로그램 컴퓨터로 그렸어. 했는데 그게 몇 센치인지 컴퓨터 화면으로 보니까 잘 가늠이 안 잡히는 거야.
아, 그치.
나 그래서 자를 대고 컴퓨터에다가
되고?
대고
야,
아니 근데
했잖아.
컴퓨터는 주면 이게 되는데.
아니 아니 너무 웃긴 게 이러면 컴퓨터 왜 쓰냐? 컴퓨터를 못 믿어 이 사람은.
컴퓨터를 못 믿어 나.
근데 손, 손으로 하긴 싫고.
그러니까 너무 웃겨.
어, 그러니까 나는 그냥
야, 얘 그거다.
어.
장비빨.
어 진짜.
아,
아니
저기요.
저기요.
아이패드도 있고 아이 그러니까 아니 아니 근데 이게 진짜 웃긴 게 아이패드 키보드랑 마우스 다 샀어.
애플워치도 있고 아이패드도 있고.
진짜 대단해.
쏘냐?
어? 써!
어 근데 너무 열심히 써.
써! 나 열심히 써.
그게 너무 웃겨.
나 써! 나 유튜브 편집할 때 써!
너 에어팟도 있어?
Because I'm a YouTuber!
너 너는 올 때 무슨 비행기 탔어?
아니
대한항공.
기집애 돈 진짜 많네.
아니에요. 저기요.
기집애들 뭐야?
타임. 저기요. 타임. 내가 대한항공 왜 탔냐면은.
내가 구월 너네 구월 달에 왔다 했지?
아니 나 작년에 가서 피내어 탔었어 계속.
어.
내가 구월 달에 또 내가 비행기 보러 봤을 거 아니야?
어. 어.
겁나 비싸던데?
어 진짜 겁나 비쌌어 언니.
아니, 겁나 비싸. 나 짐이 많아서 그랬어. 나 처음 왔잖니, 여기에. 이해해줘.
뻔이라도. You want it? Okay, I can do that. I can do that. Want it?
I love all of that shit.
Oh, okay. Okay, got it, got it.
언니 내 생각에 요리학교 온 거 그렇지 않아?
Got it, got it. 좋아해. Got it, got it.
언니 요리학교 온 거 같아.
나 요리학교 왔어. 나 여기 요리 유학 왔어요.
런.
Have a mask with you, not for COVID reasons, but for not breathing in M D F dust reasons.
Okay, let's do this.
Sorry, I just. Do you think that's good? The placement?
No more up.
More up?
Yeah. Okay, nice. Oh, cute.
That's amazing.
Yeah.
With colors.
Really amazing. Oh my god, I love it. La, la, la. 어, 근데 이건 진짜 쓸모 있겠다. 야, 이거 그거야. 나뭇잎 펀치. 아, 진짜 열받는다, 나 진짜. 아, thank you. 아, 너무 열받으니까 사람이라도 착해야지, 이거. 영국의 미대생이 걷는 법. <laughs> 나쁘지 않아. 간지나.
어, 뭐, 어, 뭐 깜짝이야.
<laughs>
돈 넣어야 돼.
돈 나와야 된다고? 야, 근데 왜 이렇게 레스토랑이 있을 것 같이 안 생겼는데? 어.
안 오는데?
어. 저 미친놈들은 뭐라 씨부리는 거야. 아, 얼굴로 판단하지 말자, 우리 사람.
아니, 못생긴 놈이 나대니까 짜증나는 거지.
그건 맞지.
아닌 것 같은데, 언니?
그래?
아니야?
아, 또 그럼 보고 싶은 대로 보는 거야?
응.
아, 여기 그냥 이렇게 치킨 커리 이렇게 이렇게 있다.
아.
Thank you. Yeah, thank you. So nice. Oh my god. 야, 진수가 성찬이야.
아, 진짜. 없으면 진짜.
어, 우리의 메뉴 파악 진짜 단 처음 세, 생애 처음 보는 파키스탄 음식 너무 잘 시켰어요. 괜찮은데?
아우 야, 그. 야, 진짜 한입 진짜 우겨 넣으려다가 눈 마주쳤어. 응. 못 꺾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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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머.
뼈를 거의 발굴해. 뼈를 입에 집어넣네?
이렇게 쏙 뼈만 쏙 빼서 입에 집어넣었어.
저 일어나도 돼요?
진짜 점심 먹었는데 해진 게 너무 웃겨. No, you can do this, Dana. You can cut cut it out.
No.
Why?
Why?
Shut up, baby. Shut up, baby. Fucking one to twenty-five. <laughs>
Okay.
Good?
I don't know, problem.
Oh.
Good for you.
Yeah, good for you. You can fix it.
I think I can.
Dana, okay, let's fix it together. 와, 너무 신기해.
안 해도 돼.
그냥 가만히 놔둬?
아니, 그러니까 대고만 있어. 그러니까 그럼 알아서 갈 거야.
이렇게?
어, 다, 밟아.
오.
So what I'm gonna do, I'm gonna use a, a cup on here, get that back to zero.
Yeah. Mm-hmm.
So we just we just mix up some to begin with, just and that'll give us an idea of how much we're gonna need of each one. So let's do let's do thirty grams of each.
Okay. 아, 진짜 울고 싶다. 사실 울고 싶다가 아니라 울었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교수님이 처음부터 다시 하라 그랬거든요. 거짓 일주일을 저짓거리만 하는데 처음부터 다시 하래. 아, 너무 열받아. 그걸 왜 과제 제출 일주일도 안 남은 이 시간에 말해주셨을까요? <laughs> 전 알 수가 없어요. 제가 아침 열 시부터 밤 열 시까지 학교에서 했던 그동안의 모든 것들은 다 물거품이 됐어요. <laughs> 안녕. 잘 보내줄게.
전 할 수 있겠죠? 잘 모르겠지만 마지막까지 야작을 불태워볼게요. 아자아자 화이팅! What's the sauce? Mayo?
Butter.
Butter. What? Butter?
Maybe butter. Just normal butter. Maybe garlic butter.
Yeah, butter. Definitely butter.
Wow.
정말 정말 기계스러운 리액션이었다.
Wow. 진짜 맛있었다 언니. 다 벌써 사실.
아니 근데
이거 몇 줄 만들 생각이야 언니?
나 여덟 줄.
아니 근데 두께 장난.
아 근데 김밥 근데 순삭이야 진짜.
어, 순삭이야.
밥이 진짜 많이 들어갔는데 김밥 먹으면.
음. 그럼 나 지금 한 소들 했는데도 어. 다 쓰게 생겼어.
이건 한국 김밥김이라 할 수 없어.
이거 뭔데? 아보카도 뭐야? 아보카도에다가 연어.
이거 그러니까 이거 수출용이라고 아주 그냥 미쳤어.
나 진짜 너무 억울했잖아.
그니까.
야, 이건 한국 거거든? 여기 누가 봐도 김밥이야.
어, 맞, 나, 나, 어, 나 이거, 나 이거 못 봤어. 나 이거 샀거든. 박서준 있는 거.
서준 펄.
어.
하지만 이거는 수출용이라고.
대박이다.
쓰- 쓰레기놈들 새끼 이게 정말.
너무해. 한국을 알릴 생각을 해야지. 이게 상당히 웅장해 보이고 좋아.
아니, 아니 측면으로도 한번 찍어줘.
측면?
아니 측면.
측면.
네.
야, 진짜 대단해. 누구 생일 파티야. 영롱.
스프를 이미 넣은 상태였어 거기다가. 왜냐면 그 아저씨 생각에 최악인데.
야,
그러고 또 다시 버리고 어 어떡하지 이러면서 그거 다시 갖다 버리다. 그 아저씨 옆에서 보고 아저씨 어떡해.
찹! 찹! 어머 너무 귀여워요. 커플 커플 뭐냐 이게? 에코백.
에코백.
감사해요. 하트. 어디게다. 야, 진짜 한국 파티다 여기.
바다 코코넛도 했어?
대박이다. 어, 어, 너무 섹시해요, 언니 아들. Born to be sexy.
와.
사랑하는 게 내 삶의 전부라.
우리 삶이 없어 언니 이 정도면.
말야 다시 사랑하다 말할까. 야 이거 박재정 버전 진짜 슬픈 거 알아? 냅다 갑자기 amore mio 이러면서 진짜, 진짜 슬프다고.
짜증나.
나 왜 자꾸 작업하다가 눈물 짓지?
아, 그만해.
아, 미치겠네 진짜.